오늘은 화성시 준신축 아파트가 6억대에서 무려 3억대까지 떨어진 물건이라서 이 물건 추천드리려고 가지고 와 보았고요. 이 물건 같은 경우에도 권리분석부터 추천 입찰가까지 전부 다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시간을 10배 더 가치 있게. 안녕하세요. 경매유24입니다. 오늘은 화성시 능동에 있는 아파트 물건을 가지고 와 보았고요. 이 물건은 수원 11개 2022 타경 61085 아파트 물건이고요. 서론에서 말씀드렸듯이 감정가가 6억 9천인데 지금 현재 최저가가 3.38억까지 반값이나 유찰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물건 추천드릴 수 있겠다 싶어가지고 가지고 와 보았고요. 건물 면적은 77제곱미터 30평형 아파트 물건이고요. 지금 층수가 18층이네요. 층수도 괜찮아 보이죠? 18층 중에 18층 물건이네요. 탑층 물건이긴 하네요. 그래서 그런 부분 참고하시고 입찰하면 될 것 같고요. 사진을 간단하게 한번 보시면은 그래서 거의 준신축 물건이라서 깨끗하다라는 생각이 들고, 여기 지금 이렇게 날개가 달린 쪽에 있는 물건이네요. 그래서 이 물건 view도 어떻게 나올지 한번 확인을 해보고요. 그럼 이제 첫 번째로 입지 분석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경매 물건은 서동탄역 파크자이 아파트 이쪽에 해당되는 물건이에요. 그래서 이 물건 한번 자세하게 봐볼 텐데요. 일단은 단지 정보부터 한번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단지 정보를 보시면은 982세대 11개 동 물건이고요. 그 다음에 주차 대수는 세대당 1.24대로 그래도 어느 정도 될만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구조 같은 경우에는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고 계단식 구조죠. 그리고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연식이 18년식이기 때문에 거의 새 아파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낙찰을 받으시더라도 수리할 곳은 거의 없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경매 나온 물건의 동이 109동이었고요. 그리고 그 중에서 이쪽 동이었어요. 근데 지금 view를 보시면은 아쉽게도 view는 조금 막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다른 단지랑 똑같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쪽 단지는 그래도 view가 조금 더 잘 나올 수 있겠죠. 조금 더 넓게. 하지만 이쪽 단지는 그냥 뭐 다른 아파트랑 큰 시세 차이는 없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입지 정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경매 물건은 이쪽에 있는 물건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 이제 학군부터 한번 보시면은 지금 이쪽이 초등학교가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옆쪽에 중학교, 그리고 조금 더 가야지 고등학교가 위치해 있고요. 여기까지 거리는 아무래도 조금 있을 것으로 보여요. 대략적으로 1.2km 정도 걸어가야겠다라고 생각이 들고 아마 대부분은 대중교통을 이용을 하시겠죠. 그리고 왼쪽으로는 똑같이 고등학교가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고등학교 위치해 있고 초등학교까지 같이 위치해 있고요. 이쪽까지는 거리가 대략적으로 1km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초등학교랑 중학교는 인근에 위치해 있고 고등학교는 약간씩 거리가 떨어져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마트 같은 경우에는 이쪽을 기준으로 했을 때 큰 마트는 따로 없습니다. 다 작은 마트가 위치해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은행을 보셔도 이쪽 기준으로 해서 이쪽은 ATM기라서 아니고요.
이쪽에 좀 많이 몰려 있고, 그리고 위쪽에 몰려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몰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까지 거리는 걸어서는 좀 어렵고 자차로 이동하든지 아니면은 대중교통을 타야지만 은행을 이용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요. 조금 멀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약간의 디메리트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관공서를 보시면은 이쪽에 우체국과 행정복지센터가 둘 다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 기준으로 봤었을 때 여기까지 거리는 대략적으로 2km가 넘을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이거는 무조건 자차로 이동을 해야겠죠. 그래서 이 입지 같은 경우에는 초등학교, 중학교는 어느 정도 인근에 있지만 그 이외의 인프라들은 조금 다 멀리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여기 서동산역이 위치해 있는데 여기까지 거리도 1km가 넘습니다. 역 자체도 좋은 역은 아닐 뿐더러 이게 연결된 역이 아니라 끊긴 역입니다. 이쪽이 메인 역이고 이쪽으로 딱 오고 여기가 마지막 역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역 자체도 그렇게 썩 효용성이 좋지는 않기도 할 뿐더러 그리고 역까지 거리도 좀 멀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위치는 완전 좋은 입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조금 신축에 저렴하게 쾌적한 환경에서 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은 듭니다. 그래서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장기 투자라기보다는 실거주자분들도 물론 괜찮지만 단기 투자에서 조금 더 추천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이제 두 번째로 시세 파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경매 물건 같은 경우에는 110제곱미터가 아니라 100제곱미터, 그리고 전용은 76.97제곱미터 물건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시세를 보시면 1월까지도 거래된 게 있네요. 그러니까 요번 달에 1층이 4.8억에 거래가 되었어요. 그리고 12월 달에는 3층이 4.75억, 그리고 12층이 5억 이렇게 거래가 되었네요. 그리고 11월 달에도 4.67억, 19층이 거래가 되었어요. 그럼 호가를 한번 볼까요? 호가는 지금 1층이 4.7억 나와 있고요. 13층이 5.1억 나와 있죠. 그러면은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시세가 어느 정도 적당하게 확인이 되는 물건인데 그 다음 물건도 5.1억이죠. 13층. 그리고 18층이 5.15억. 그러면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5억 내외 정도면은 충분히 거래가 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시세를 한 5억 정도로 잡으면은 거의 맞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럼 지금 경매 물건 같은 경우에는 호가가 3.38억입니다. 현재 5억 정도 된다고 했었죠. 그러니까 지금 충분히 입찰할 만한 가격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지금 3.38억이니까 거의 시세가 1.7억 정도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물건은 안전하기만 하면은 입찰할 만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이제 세 번째로 권리 분석을 한번 해볼 시간이에요. 역시나 권리 분석의 기초는 등기부등본이죠. 등기부등본을 한번 보시면은요. 갑구부터 보실게요. 갑구에서는 가압류 여기 있고요. 임의경매 있고요. 가압류 이렇게 있으니까 총 두 개죠. 들어간 권리는 두 개가 있네요. 그리고 을구를 한번 보시면은 을구는 쭉 밑에까지 이어져 있는데 이거는 근저당권이죠.
그래서 을구 자체로는 근저당권밖에 없습니다. 지금 5-1, 7-1 여기 부기등기는 본등기를 따라간다는 특징이 있고요. 본등기가 말소가 되면은 자동으로 부기등기도 말소가 됩니다. 그래서 즉 을구에서는 근저당권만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쭉 보시면은 가압류, 임의경매 결정, 근저당 이렇게 세 개밖에 없죠. 그러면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말소기준권리 후보군 7가지, 압류, 가압류, 저당권, 근저당권, 경매개시결정기 등기, 담보가 등기, 전세권 이렇게 7가지 권리가 말소기준권리 후보군이고요. 여기서 가장 빨리 접수된 권리가 말소기준권리가 된다 입니다. 그럼 갑구에서 가장 빠른 아이는 여기 가압류가 가장 빠르고요. 그리고 을구에서 가장 빠른 권리는 20년도 5월 19일 근저당권이 가장 빠르고요. 이거 두 개를 비교해 봤을 때 누가 더 빠르냐 했더니 이 아이가 더 빠르죠. 그럼 이게 말소 기준 권리가 되고 나머지는 말소 기준 권리를 포함해서 전부 다 사라집니다. 즉 이 물건은 등기부 등본상 낙찰자한테 안전하다라고 확인이 되는 물건이에요. 그럼 이번에는 매각 물건 명세서를 한번 보실 텐데요. 매각 물건 명세서에서 매각으로 소력이 소멸되지 아니하는 것이 있느냐, 아니면 지상권, 아니면 뭐 기타 문제되는 부분이 있느냐라고 적혀 있는 부분에서 아무것도 없죠. 아무것도 없고 이쪽에 재매각, 매수 신청 보증금은 최저 매각 가격의 20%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경매 나와 있는 최저가에 원래는 10%인데 이 물건은 20%인 거예요. 한번 보시면은 지금 입찰 보증금이 여기서 적혀 있네요. 6,760만 원 적혀 있죠. 여기 최저가 이거에 곱하기 20%인 겁니다. 그래서 이 물건은 입찰 보증금을 6,762만 원을 넣어야지만 이 물건이 입찰을 하실 수 있다 라는 내용이고요. 이런 경우에는 보통 이렇게 한 명이 낙찰을 받고 미납을 했을 경우, 아무런 이유 없이 미납을 했을 경우에 이 물건 입찰할 때 조금 더 생각해서 입찰하라 라고 해가지고 재매각 물건으로 입찰 보증금의 20%로 향상을 시키는 겁니다. 법원에서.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다라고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임차인분이 있나 확인을 해보니까 임차인 내역 없다라고 나와 있죠. 그러니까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소유자 아니면은 제3자 대상으로 명도를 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차피 이 물건은 선순위 임차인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인수해야 될 부분은 없겠다라는 판단이 듭니다. 그래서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권리분석상 안전한 물건이고요. 시세 파악만 잘해서 입찰하시면 되는 물건입니다. 그럼 이 물건 권리분석상 안전하고 최저가 대비 시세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 입찰이 가능한 물건인데요. 이 물건 얼마를 써봐야 될지 생각을 해보셔야겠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네 번째 경매유이사의 추천 입찰가를 말씀드리면은요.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시세를 5억 정도라고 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럼 5억 정도라고 말씀을 드렸을 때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저층은 아니지만 탑층이에요. 맨 위에 층이기 때문에 그래도 로얄층인 한 10층대 물건보다는 약간 떨어질 거라고 생각하지만 그래도 시세가 5억 정도면은 거래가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대략적으로 한 4.4억 정도 쓰시는 것을 추천드릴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 중 하나가 이 물건은 아까 980세대 정도라고 했는데 매매가 조금 많이 나와 있어요. 매물을 보시면 지금 총 982세대인데 매매가 83개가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10% 가까이 나와 있죠. 그래서 아파트 세대수 대비 10% 정도가 넘어가면 입찰을 조금 피하라고 말씀을 드리는 편이고요. 거래가 잘 안 될 수도 있고 급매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지만 이 물건은 10%는 안 되지만 거의 다 돼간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보수적으로 입찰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4.4억 정도 말씀을 드린 거고요. 그 정도까지 적으면은 시세가 조금 하락하더라도 어느 정도 방어가 될 것이라고 생각되는 가격입니다. 그래서 이 물건 관심 있으시다면 2월 5일날 수원지방법원에서 진행하니까 관심 있으시면 입찰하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오늘 영상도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같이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